오늘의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마가복음 15장 4절 5절.
어느 성도님이 오랜만에 교회에 나왔습니다. 성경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리쳐 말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저는 우리가 안 듣는 것일 뿐 하나님은 그러신다고 생각해요. 그런데도 우리는 기도하고 조르기만 할 뿐이지요. 그분의 말을 들으며 한영애 씨가 부른 조율이라는 노래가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가사지요. 알고 있지 꽃들은 따뜻한 5월이면 꽃을 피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 철새들은 가을 하늘 때가 되면 날아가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이 부탁하고 요청하실 텐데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았구나 싶었습니다. 우리가 듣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건데 우리가 이 아들을 죽였으니 참 가슴 칠 일이지요. 다시 살펴보니 하나님의 외침이 도처에서 들리는 듯 합니다. 귀를 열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하루 그 말씀을 잘 듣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소리가 우리 귀에 들리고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오늘은 잡다한 소리 듣고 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외치는 그 음성을 듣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